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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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경입니다. 오늘은 예당 저수지에 와봤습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구만. 하늘과 땅이 이렇게 맞닿아 있어. 이동하자고. 포인트 좌대 유명하지. 일단 짜치라도 잡고 시작하자고. 구독해. 그럼 구독해. 캐스팅. 캐스팅. 얼씨구. 졸라 거룩하구만. 하나도 안 걸려. 아이고 귀찮아. 이게 은근히 무겁다고. What? 갔어. 노싱코엔 제블린 덩어리 하나 갖다 주렴. What? 갔어. 어딜 가나 면꽝하고 싶으면 플리커 3.8인치 와키릭으로 던져보라고. 짜치들이 환장하지. 왔어! 어이, 어디 한번 눈 마주쳐봐. 이동하자고. 송지리로 이동. 장타로 노려보겠어.
아, 안 돼!
왔어! 뭐야? 왔어? 뭐야, 갔어. 여기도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유명한 포인트지. 이동하자고.
교촌 좌대로 왔습니다. 여기서 spinnerbait. 아, 물이 많이 빠졌구만. 아, 못 찍었어.
아이고, 무서워라.
밥은 먹고 다니니? 여기가 한 5년 전만 해도 진짜 잘 났는데 말이지. 그때가 그립구만. 없어. 이동해야겠어. 우리 장좌대 이곳은 대박 아닌 꽝이지. 와, 갔어. 속상해. 얄리 얄리 얄라숑 얄라리 얄라 알라칼라 또칼라비 또칼라비띠. 이야, 장관이다. 민호.
영경의 예당지 조행기 두 번째 만남 어떠셨습니까? 구독해. 그럼 구독해. 수차가 따로 없구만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졸라 고독하구만. 하나도 안 걸려.